오늘의 주제는 바로 천국이요. 우와, 천국, 천국. 자, 제목은 천국은 오, 천국은 어떻게 갈 수 있을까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 이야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작하면 우리 크게 같이 읽는 거예요. 자, 시작하면 한 목소리로 크게 읽습니다. 자, 시작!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말씀. 아멘. 좋습니다. 얘들아, 오늘은 전도사님이 이 천국에 대한 말씀, 이 말씀에 대해서 이 말씀의 내용을 잘 담고 있는 찬양 한 곡을 우리 친구들에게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해요. 우리 선생님들은 아마 너무 잘 아실 거고 우리 친구들도 아마 들어봤을 만한 친구들이 많을 거야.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찬양 한 곡을 통해서 진짜 영원한 고통도 없고 아픔도 없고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랑 같이 살아갈 수 있는 그 천국, 천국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화면을 볼까요? 등장한다. 짜잔. 자, 이렇게 시작해요. 이 찬양은 천국은 마치 어, 이렇게 시작해요. 자, 어 맞아 맞아 알았어 알았어. 천국 마치 천국 마치 맞아 맞아. 자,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래요. 여러분, 쉽게 얘기하면 보화는 보석이잖아. 그래서 천국은 보석이래. 다음에는 이렇게 얘기한다. 땅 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여기서도 천국은 보석이라네. 자, 다음. 그 보석을 발견한 사람은 기뻐서 뛰면서 와 뛰면서 집에 돌아가서, 얘들아 여기서 중요해. 오, 얘들아 이 다음이 중요해. 봐봐. 뭐라고 이 찬양에서 얘기하냐면 집 팔고 땅 팔고 심지어 얘들아 집에 우리 친구들 맛있는 거 넣어놓은 냉장고까지 다 팔아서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우리 찬양이 있어요. 여러분, 이 얘기가 뭐냐면 진짜 이 천국, 천국이라는 보석을 살려면, 야 봐봐 봐봐 얘들아, 집도 팔고 땅도 팔고 냉장고까지 팔고 다 팔아서 살 만큼 소중한 것이, 가치 있는 것이 천국이라네 라는 찬양을 하는 거예요. 근데 얘들아 문제가 생겼다. 얘들아 만약에 봐봐, 만약에 집이 만약에 집이 없는 사람 어떻게? 어, 땅이나 냉장고 없는 사람은 팔 게 없는데 어떻게? 천국 갈 수 있어 없어? 어, 없어요. <laughs> 얘들아, 봐봐. 지금 여기 찬양에선 집 팔고 다 팔, 땅 팔고 냉장고 다 팔아서 내가 그 보석 살 거라고 얘기하는데, 만약에 만약에 너무 가난해서 냉장고도 없고 땅도 없고 팔 게 없는 사람들은 어, 어, 도대체 뭘 팔아야 되는 걸까? 얼마나 다 팔아야 되는 걸까? 자, 과연 그리고 어 알았어. 어 얘들아, 어 우리 막 답을 주고 있어요. 좋아요. 근데 얘들아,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는 진짜 우리가 그 보화라는 천국을 살 수 있는지, 아 진짜 우리가 살 수 있는 거 맞아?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근데 거기에 있어서 얘들아, 예수님이 대답을 벌써 해주셨다? 예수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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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천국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Yes! Yes! 예수님이 그 천국을 우리가 살 수 있다고 얘기해 주셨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아, 어떻게 하면, 도대체 어떻게 하면 다 팔아서 사야 된다는데 어떻게 하면 그 천국을 우리가 살 수 있고 갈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항상 했던 것처럼 짜잔, 오늘의 주제 구호, 오늘의 주제 구호를 외치는데 오늘 처음 온 친구들도 같이 해보면 재밌어. <laughs> 즐거울걸? <laughs> 자, 그래서 우리 같이 전도사님이, 앞에 있는 전도사님이 구호 준비 하면 우리 얍하면서 손을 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뭐 뛰어도 되고 안 뛰어도 되지만 전도사님은 항상 뛰어요. 자, 그러면 준비하시고 <laughs> 우리 친구들 항상 준비해요. 자, 자, 전도사님 구호 준비하면 우리 얍하면서 빡 드는 겁니다. 자, 구호 준비, 얍! 좋아요. 우리 시작하면 외칩니다. 시작! 예수님께 천국을 받으라. 좋아요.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해서, 오늘 있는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요, 읽은 말씀은 천국에 대해서, 천국에 대해서 예수님이 총 세 가지의 이야기를 들려주셔요. 그런데 그 중에서 오늘은 두 가지만 이야기해 주려고 해요. 자, 그래서 그 두 가지 이야기가 뭔지 시작합니다. 먼저 예수님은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얘들아, 제자들아, 제자들아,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어진 보물과 같아 라고 하시면서 어떤 사람이 있잖아, 밭에서 밭에서 일을 하다가, 일을 했는지 걸어 다녔는지 모르겠어. 근데 밭에서 갑자기 짜자잔. 네, 제 화면 잠깐 내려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밭에서 갑자기 엄청난 보물을 발견한 거야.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우리 아까 찬양에서도 본 것처럼 막 기뻐하면서 와 내가 이 보물을 발견했어. 쉿, 얘들아 몰라야 돼. 쉿, 쉿, 쉿 하면서 빨리 빨리 자기 집으로 돌아가가지고 자기가 있는 모든 것을 다 팔아서 이 보물이 묻혀있는 그 밭을 샀다는 거야. 그만큼 천국은 엄청나게 중요하고 가치 있는 것이라는 걸 어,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이 얘기해 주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로는 예수님이 뭐라 얘기하셨냐면, 아까, 아까는 우리 천국은 밭에 감추인 보화 같다 그랬잖아. 이번에 두 번째 이야기, 예수님이 이번에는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러 다니는 장사와 같단다 라고 얘기해 주셨어요. 장사, 쉽게 얘기하면 장사꾼이에요. 자, 다음 화면 볼까요? 이 두 번째 이야기에 등장하는 장사꾼은 어느 날 좋은 진주를 발견한 거야. 아니, 아니 이렇게 좋은 진주가 있다니 하면서 그 사람도 역시 이 진주가 얼마나 가치가 있었으면 이건 내가 내가 있는 모든 것을 다 팔아서라도 이 진주 사야겠어. 얘들아, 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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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쉿. 내가 사야 되니까 아무도 이 진주 사면 안 돼! 이렇게 하면서 아마 집으로 또 가가지고 있는 거 모든 거 가져와가지고 이 좋은 진주를 샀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지금 우리가 본 것처럼 처음에 밭에 감추인 보화를 다 팔아서 산 사람, 좋은 진주를 다 팔아서 산 장사꾼의 공통점이 뭘까? 공통점, 두 사람의 공통점. 와! 뭐라고? 우리 태민이 잘 말했어. 우리 태민이 잘 말했어. 맞아요. 우리 막 들리고 있는데 어 윤우도 마, 정답. 사람이에요. 아, 맞아요. 사람이기도 해요. 자, 그런데 자, 전도사님이 아까 태민이 너무 잘 얘기한 게 우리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받은 사람이나 장사꾼이나 둘 다 다 팔아가지고, 아까 우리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까지 다 팔아서 이 보화를 샀다라는 거예요. <gasps> 와, 그런 거 보면 천국은 진짜 좋은 데인가 봐, 얘들아. 근데 우리가 여기서 생각할 게 하나 더 있다? 조금만 더 생각해보자. 얘들아, 생각 조금만 더 해보자. 얘들아, 진짜로 전도사님이 물어볼게. 우리 친구들은 진짜로 천국이라는 보석이 있다면 진짜 내가 가진, 내가 아끼는 장난감, 먹고 싶은 음식 다 다 다 다 다 다 다 다 다 내가 살고 있는 집까지 다 다 팔아서 그 천국을 사고 싶나요? 예, 어, 아, 어, 맞아요. 어, 고마워요. 전도사님이 예상한, 어, 우리 너무 우리 또 감사하게도 네, 전 다 팔 수 있어요 하는 친구들도 있었는데 맞아요.
어, 어 그래? 맞아. 우리 친구들 막 아끼는 인형도 다 팔아야 돼. 근데 얘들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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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집중해봐요. 맞아요. 우리 몇몇 친구들은 어, 네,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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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팔아서라도 천국 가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도 있지만 사실 사실 막상 생각해보면 이 보석, 이 보석 하나 사면은 나는 잘 집도 없고요, 나는 먹을 음식도 없고요, 입을 옷 다 판다니까, 다 판다니까. 입을 옷도 없어요. 어, 내가 진짜 이거 다 팔 수 있을까? <laughs> 팬티도 없어요. 어, 그럴지도 몰라요. 자, 그래서 그러면 도대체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를 우리한테 들려주신 이유가 뭘까? 왜 다 팔아서 사야 된다고 얘기를 해주셨을까? 우리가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자, 첫 번째 정리해 볼게요. 짠! 자, 천국이라는 그곳은, 천국은 다 팔아야 살 수 있어요. 예수님 이렇게 얘기했죠. 두 번째, 우리 친구들 방금 예, 솔직하게 얘기했던 것처럼 어, 근데 그 천국은 다 팔면서까지 사실 우리가 살 수가 없어요. 그리고 아까 전도사님이 얘기한 것처럼 만약에 얘들아 집 없고 땅 없고 심지어 냉장고도 없는 사람은 그럼 천국 못 가는 건가? 우리가 어 우리가 얼마나 팔면 또 얼마나 팔아야 되는 거야. 다 팔면서까지 우리가 살 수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짠! 헉, 우리는 살 수 없다. 어? 어떻게 얘들아? 그러면 우리는 얼마나 팔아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심지어 우리가 다 팔 마음도 사실 없는 우리인데, 그러면 여기 있는 우리 모두는 이 천국이라는 보석을 가질 수도 없고, 얘들아 어떻게 천국 우리 못 가는 거 아니야? 어떻게 어떻게 어, 어 지, 지옥이라고. <laughs> 얘들아 근데 자 봐봐. 그런데 오늘 이런 우리가 걱정을 할 수 있는 우리에게 단 하나의 전도사님이 얘기해 줄 수 있는 단 하나의 천국이라는 보석을 가질 수 있는 천국을 우리가 갈 수 있는 답이 있어요. 그 답이 뭐냐면 바로 다음 화면을 한번 볼게요. 다 팔 수도 없고 얼마나 팔아야 되는지 팔만한 것들을 가지고 있지도 않은 우리이지만 그런 우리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십자가 위에서 다 내어주신 바로 우리 예수님. 우리 예수님을 믿을 때, 왜냐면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가 그렇게 다 팔 수도 없고 다 팔 마음도 없고 팔아, 팔 수 있는 능력도 없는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대신해서 죽으시고 그 천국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다는 게 오늘 성경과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은 간절히 바라는 게 우리 이제 친구 초청 잔치 한 주 남았어요. 헉, 우와, 벌써 다음 주면 우리 친구 초청한 친구들은 친구들과 함께, 친구 초청이 어려웠던 친구들은 또 그날 온 친구들과 같이 사이좋게 즐겁게 재밌게 같이 또 함께 노는 시간들도 가질 텐데, 전도사님은 사실 우리 친구들이 여러 노력도 해보고 기도도 해봤지만 친구 초청이 어렵다는 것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전도사님은 마지막으로 얘들아, 우리 친구들이, 전도사님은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이 이번 친구 초청 잔치를 준비하면서 우리에게 이 천국을 선물로 주시기 원하시는 예수님을 아, 내가 진짜 더 잘 믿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해봐야겠다라는 마음이 우리 친구들에게 가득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치-, 다른 하나님 모르고 예수님 모르는 친구들한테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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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엄청난 소식을 알게 됐어. 어, 천국은 진짜 아무 고통도 아픔도 슬픔도 없는 곳인데 그곳에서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이랑 영원히 같이 사는 그 천국, 어, 그 천국을 갈 수 있는 방법을 내가 알았다니까. 이렇게 얘기하면서 우리 친구들에게 또 주변 친구들에게 교회 한번 같이 가보자, 가서 재밌게 놀면서 하나님에 대해서도 알아가보자 라고 또 얘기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늘 이 시간 배운 내용 기억하면서 우리 같이 구호 외치고 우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띄워주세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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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우리 마지막은 오늘 들었던 내용 정리하는 거니까 우리 힘차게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자, 자, 자. 구호 준비하면 우리 아까 했던 것처럼 얍하는 겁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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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구호 준비. 자, 시작하면 구호 외칩니다. 시작! 예수님을 믿어 천국을 받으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번 또 하반기에 우리 유년부에 이렇게 친구 초청 잔치라는 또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내 주변에, 내 친한 친구 중에, 내 사랑하는 친구 중에 하나님이 여전히 기다리고 있는 친구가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배우고, 또 그 일을 위해서 이미 하나님께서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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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친구의 마음에 찾아가셔서 일하고 계시다는 것, 준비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도록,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초청할 때 많이 무섭습니다.
친구 초청할 때 많이 걱정이 먼저 앞섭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먼저 그 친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계실 거라고 믿고 우리가 씩씩하고 용감하고 무엇보다 따뜻하게 나의 친구를 초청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혹여라도 혹시 친구의 마음이 아직 열려있지 않더라도 그 친구가 언젠가는 좋으신 하나님 만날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하는 제가 될 수 있도록, 멋있는 그런 예수님 믿는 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이 모든 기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